이재명 정부 출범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주항공업체가 밀집해 있는 사천은 새 정부 정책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대통령 공약에 관련 산업 육성이 포함되긴 했지만 구체적 방안은 아직 제시되지 않았는데요. 지역에선 복합도시 조성을 국정과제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강진성 기자입니다.
새 정부 출범으로 사천에 밀집된 우주항공산업의 향후 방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만 본다면 일단 청신호입니다. 이 대통령은 후보 시절 우주항공과 방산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만들겠다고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대선 유세 중엔 민주당 고위 인사가 지역 경제계와 만나 새 정부 계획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 정부는 선거 전에 최고위원이 세 차례나 우리 지역을 방문하여 항공방위산업은 대통령의 주요 공약에 포함시켜 성장의 모멘텀을 확보하였고, 우주항공 국가산단을 우주항공 중심지로 육성하겠다는 약속 또한 받았기에 우리 지역의 미래산업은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가 산단에 대한 육성과 항공 분야 연구개발 지원도 약속한 만큼 후속 조치가 국정과제에 포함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대통령은 이천삼십 년에 예정된 우주항공청 본청사 건립을 앞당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우수인재와 기업 유치를 위한 정주 여건 조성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지만 이것이 복합도시를 의미하는지는 불분명합니다. 이런 가운데 사천시는 국정과제에 포함시킬 지역 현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분야에서는 복합도시 조성을 최우선 과제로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카이스트 부설 과학영재학교 설립과 항공 엠알오 지원 법안 제정을 건의할 방침입니다. 에스씨에스 강진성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